여차하면 극한적인 충돌로 파쇄를 시도했지만 무위로 끝나고 말았다.
고등학생에서부터 일반 시민들까지 거리로 뛰쳐나와 시위의 중심이 일반 시민으로 바뀐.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대한민국 20대 대통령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저희 지금 비상계엄 하에 열을 수 없다라고 고시를 받아서
비상계엄 불법계엄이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공무원 아니야?
저희가
불법적인 계엄령 선포 해제해야 합니다.
대테러 특수부대입니다.
재석 190인 중 찬성 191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엄이 선포된 지 155분 만이었습니다. 역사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분위기. 어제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에 대한 투표가 성립되지 않았습니다.
광란의 칼춤을 추는 사람들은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라!
우리 국회는 주권자인 국민이 위임한 그 권한으로 국회를 지키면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굳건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204표, 부 85표, 기권 3표, 무효 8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피청구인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이 사건 계엄을 선포함으로써 국가 긴급권 남용의 역사를 재현하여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고 사회, 경제, 정치, 외교 전반 전 분야의 혼란을 야기하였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통령으로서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을 초월하여 사회 공동체를 통합시켜야 할 책무를 위반하였습니다. 군경을 동원하여 국회 등 헌법기관의 권한을 훼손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함으로써 헌법수호의 책무를 저버리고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하였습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우리의 함성이 잠자는 숲을 깨우듯 어두운 이 세상 깨우리 잊지 말자.